일일 일 구문 일 단어 이십일 차의 마지막 지문입니다. Our standard version of Swedes as verbally unskilled people 까지가 주어져. 지금 우리의 표준적인 버전, 뭐에 대한? 이 스웨덴 사람들에 대한. 이게 Swedes라고 읽습니다, 여러분들. As verbally unskilled people. 근데 어떠한 모습으로서의 표준적인 모습이냐면 좀 언어적으로 유창하지 않은 사람들이다. 쉽게 말하면 뭐예요? 여기 standard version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웨덴 사람들에 대한 통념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스웨덴 사람들 하게 되면 조금 fluently 하지 않고, 그러니까 뭔가 말을 유창하게 하지 않고 뭔가 뚝뚝 끊어져서 얘기하는 unskilled한 느낌이 난다라는 이러한 통념은 is to some degree, 일부 어느 정도는 a byproduct, 부산물입니다. byproduct가 묶어서 여러분들 부산물이라는 뜻이죠. 누구의 부산물이냐면 Bergman's success. 이 버만이라는 사람의 성공의 부산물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뭐 하는데 성공했길래 이런 부산물이 생겼냐? In building 이 성공을 수식해주고 있죠. In building subtitling. 뭐 하는 데서 이 사람 성공한 거냐면 이 자막상의 제약, constraint, 제약, 구속이라는 뜻이죠. 이 자막상의 제약을 구현하는 데 성공한 거예요. 어디에다가? Into the composition of his more ambitious international films. 그의 좀 더 야심에 찬, 그의 야심에 찬 그러한 국제 영화의 구성 요소에 그가 뭘 집어넣은 겁니까? 자막상의 제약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성공한 것. 그것의 부산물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통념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게 조금 내용 설명이 들어갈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영화를 보시다 보면 영화를 보면 영화 장면에 이렇게 밑에 자막이 서브타이틀이 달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발화하고 있는 스웨덴 사람이 말을 엄청 유창하게 해요. 그럼 이 자막이 어떻게 될까요? 자막은 뭐 기껏해야 두 줄, 정말 많으면 세 줄 이렇게 쓸 수 있을 텐데 막 이 사람이 한 장면에서 말을 엄청 fluently하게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자막이 막 엄청 길어지겠죠? 그럼 이게 국제 영화로서의 조금 활용도가 떨어질 거 아닙니까? 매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했다라는 거야? 이 영화 감독은 일부러 그러니까 국제 영화용으로 좀 가려면 말을 너무 유창하게 하면 안 돼. 조금 절제된 상태에서 이야기해야 돼. 그것을 구현해서 우리가 스웨덴 사람들에서 갖고 있는 통념이 아, 스웨덴 사람들은 말을 조금 절제해서 하지, 조금 unskilled하게 하지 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